안녕하세요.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혹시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 보셨나요? 저도 그 드라마처럼 학교 시절에 상처를 잊지 못한 사람입니다. 저는 이제 막 결혼을 앞둔 평범한 직장인인데요. 결혼식장에서 처음 본 신부 아버지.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제 몸은 얼어붙었습니다. 그는 제 인생을 지옥으로 만든 학교 폭력 가해자 선생이었으니까요. 저는 2년간 연애한 여자친구와 드디어 결혼을 결심했습니다. 양가 부모님도 다 동의했고 예식장 예약까지 끝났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신부의 아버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.
아버지가 해외에서 오래 근무하셔서 결혼식 날에야 오실 거야.
신부는 늘 이렇게 말했죠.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결혼식 당일 신부 아버지가 입장했습니다. 그 순간 제 눈앞이 하얘졌습니다. 그는 제가 중학교 시절 담임 선생이었고 저를 매일같이 괴롭히고 폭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때의 기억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. 저는 자존감이 무너져 학교를 포기했고 수십 년간 그 상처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 결혼식장에서 신부 아버지로 다시 마주하게 된 겁니다. 그의 눈에도 순간 당황스러움이 스쳤지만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
사위 될 사람 반갑네.
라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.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. 내 인생의 가해자를 아버님이라고 불러야 한다니. 저는 지금도 혼란스럽습니다. 사랑하는 아내와의 결혼을 위해 과거를 묻어야 할까요? 아니면 모든 걸 폭로하고 멈춰야 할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.